공?
네.
요즘에 너무 씩씩하게 잘하고 있어요.
네.
좋아요. 안딸이 쉽죠?
네.
유도 재밌죠?
네.
간장 안 무섭죠?
네. 너 엄마한테 과장이 무섭다고 했잖아. 아닌데.
야, 은평이 조용해. <laughs> 자, 좋습니다. 차렷. 경례. 상대방이 들어도 그대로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맞습니까? 네. 경례. 배치기. 하나, 둘, 셋. <laughs> 좋아요. 잘했어요. 네?
다리 크게 해서 걸어요.
네, 다리 크게 해서 걸어야 해요. <laughs> 근데 고.
이거 고무줄이 여기 내려갔는데 괜찮아요? 이 흰색.
고무줄 왜 내? 아, 한쪽만 당기니까 고무줄 바지까지 내려오지. 그 빼도 괜찮을 거야. 아, 고무줄 보자. 이 형 뭐한데? 뭐한데?
이렇게 잡아당겨요?
잡아 당기면 바지 내려올 것 같아?
바지는 안 내려와요.
아, 그러면 잡아 당겨.
바지가
마술이네.
보이는데요?
아, 뭐한데? 뭐한데? 뭐한데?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일단 이제.
그럼 뭐한데? 이거 하고 이렇게 하고 해. 이거 너 도복 입었을 때 끈 사용했어? 안 셌고 그냥 넣었지?
네.
묶고 이런 거 없었지?
네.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싶다. 가슴 내리라고! 가슴을 붙여 땅에! 동규 좋아! 지원이 좋아! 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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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잘 떠집니다.
자, 쉬어 쉬어.
아이!
오, 힘들게.
쉬어, 쉬어. 잘했어요. 한 번 더. 자, 쉬어.
어이.
틈을 잡고 다리 해갖고. <laughs> 오케이, 잘했습니다. 끝까지 가. 일어서. 지금 되겠다. 지금 양팔 되겠다. 민다 지금. 지금 끝까지 가. 아, 오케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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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제껴, 참이 제껴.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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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밭다리 하고 이거 위험해요. 밭다리 하고 오른발. 그냥 찍어야지. 감으면 안 돼요. 무조건 찍는 거예요. <laughs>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시 한 번 더. 후! 아, 허리 너무 났다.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어이, 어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자, 인사하고. 아, 그 은평이 상대가 없네. 아, 용이 너무 크고 종호 너무 크고.
관장님.
내가 있었네. 은평이 나와. 은평이 내가 은평이 나와. 은평이 나오세요. 아, 그래, 한번 해야 한다. 그래.
감사합니다.
쉬어. 어이. 아! 아! 아하! 아, 너 아픈데 자꾸 관장님 공격하네. 아픈데. 오케이, 간장 왠지 한 발도 안 하면.
닭다리! 아니야, 아니야. 야, 그래도 다리 걸어. 다리 걸어.
아니, 아, 간장 한 번도 못하겠어요. 아, 아프고 웃겨서 못하겠습니다. 자, 인사하고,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차렷. 자, 경례.